오케이 오케이. 아,
이거 2냐? 너 뛰고 싶은 사람 뛰자 그래. 너 상범이 너 뛰고 유현이 너랑 창범이 뛰어야지. 언제 뛰어 또. 동훈이 한 번 더.
Step back, step back.
Step back. <laughs> 앞에. 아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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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나이스 비. 동훈이 좋다.
왜 자꾸 팔꿈치로 쳐?
<laughs> 말론이야 말론?
아, 그래도 수비 먼저 잡아줘야 돼.
야, 동훈이 줄 때 조심해. 자, 커트 날라오니까.
알았어. 내가 3점을
동훈아, 돌아 돌아 돌아.
아니, 그거 말고 내가 3점 슛 들어갔다고.
<laughs> 넣어야 돼.
괜찮아 괜찮아.
그렇지, 좋아.
패스 살짝 늦었어. 아예 하던가.
시간 몇 초야?
10!
오. Let's go. 다시 다시.
One shot! One shot! 에이드!
남은 시간 20초.
아,
왜 이렇게 감기가 많냐 이번에?
지금 갑자기 날씨가 좋아가지고 그런 거야.
이게 일교차가 심하긴 한데 그래도.
아, 저녁에 좀 떠.
동훈이 줘. 아, 들어갈 뻔했는데. 남은 시간 3.8초, 3.8초. 그렇지, nice nice.